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Placeable 아이템이었나? 라고 하는 모드였는데요. 이 모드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때까지 설치가 안 됐던 아이템들, 이때까지 사과나 그런 음식은 설치가 안 됐잖아요. 그런 아이템 중에 대부분은 아닌데 몇 개의 아이템을 설치가 가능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3D 음식이라고 하는 resource pack을 했는데 그거랑 약간 비슷하더라고. 근데 그거는 설치는 안 되니까 이번에는 원래 옛날에 가구 모드를 이용해서 설치가 되는 것도 있었지만 가구 모드 필요 없이 이 모드만 있으면 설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총 27개의 아이템들이 되는 것 같은데, 음반 같은 경우는 이 음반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되기 때문에 더 많고, 그리고 철 말갑옷 같은 경우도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렇게 블럭들을 다 넣어놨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씩 뽑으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가운데 벽돌. 벽돌 같은 경우는 다른 블럭이 없고 설치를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벽돌이 설치가 됩니다. 약간 좀 안 보이시는데 약간 디테일한 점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오, 보인다. 됐다. 여기 살짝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거 설치하는 방향에 따라서 약간 바뀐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거 말고 다른 거를 하다 보면 더 편하게 볼 수 있겠죠? 슉. 다음, 빵이다. 빵을 여기서 설치해 볼게요. 그러면 이쪽이고, 그리고 이거를 여기서 설치하면 똑같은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laughs> 똑같은데? 약간 달라진다 그랬는데, 그리고 배가 고프게 되면 이걸 먹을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배를 한번 고프게 해볼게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문을 좀 닫고, 몬스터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밤이네, 밖이. 자, 하고 오른쪽 클릭, 이거 아닌가? 이거 말고 딴 건가? 먹어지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나중에 딴 거 확인해보죠. 다음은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설치는 시프트를 누르고 오른쪽 클릭을 하셔야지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이거. 그릇. 그릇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디테일하게 안쪽도 파여져 있습니다. 오. 그리고 다음은 어라래? <laughs> 여러분 뭔지 모르셨겠는데 달걀이에요, 달걀. <laughs> 지금 날라간 거 달걀이거든요? 지금 날라간 거 달걀이에요. <laughs> 달걀도 설치가 가능한데 달걀 넣어놨는데 달걀이 날라갔어. 달걀도 이렇게 지프트 오른쪽으로 하면 <laughs> 설치가 가능합니다. 달걀이 약간 옛날에 제가 크리퍼 알 같은 거 봤었는데 그런 거랑 비슷하네요. 아, 나 어이가 없어갖고. <laughs> 다음 또 날라가는 거 있나? 엔더진주 날라가지 않겠지? 양동이! 양동이 좀 특이해요.
이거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양동이가 있고, 양동이도 용암 양동이 좀 다양한 양동이가 있잖아요. 이건가? 이거 아니네. 아, 이건가? 아, 이것도 아니네. 아, 이거 기억을, 아, 이것도 아니네. 기억을 해놨어야 되는데, 아, 이것도 아니, 여기다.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laughs> 아, 내가 여기 보시면 이게 다 숨겨놨거든요, 필요한 아이템을. 근데 기억이 안 나, 갑자기 뭘 해놨는지. 보시면 양동이를, 물양동이를 하게 되면 좀 깨져 보여서 이런데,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고, 용암 양동이 없이 설치가 가능해요. 이렇게 해서 양동이를 설치가 가능하고, 철곡갱이로 캘 수 있고요. 그리고, 돌곡괭이도 아마 될 거예요. 이렇게 물을 뺐다 퍼다 할 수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설치가 돼 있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거 차 있는 상태에서 부시면 다시 용암이랑 나오게 되는 간단하게 하는 양동이가 추가가 됐고요. 이렇게 넣어놓을게. 그리고 물 때문에 버튼이 다 떨어졌구나. 오늘따라 상황이 좀 애매해. 다음 이거! 호박파이. 호박파이는 따지고 보면 케이크랑 되게 비슷한데 설치가 안 됐잖아요. 근데 이번에 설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원래 약간 팩맨 같지 않나요? 팩맨? 여기 이렇게 여기 앞에 둘만한 거 생기면 한번 꾸며볼게. 여기 있는 거 먹을 것 같아. 다음 사과. 사과 같은 경우는 좀 먹음직스럽게 생겼더라고요. 여기다 사과 설치해야지. 이런 식으로 사과가 설치가 됩니다. 이렇게 사과는 하니까 방향에 따라 다르다. 그쵸? 사과는 확실히 방향에 따라 다르네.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 이거 설치. 사과 먹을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다음은 엔더의 눈. 엔더의 눈도 설치가 가능한데, 엔더의 눈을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고, 주변에 이런 기운이 보여요. 그리고 이거를 떼고, 아까 엔더 그거 여기 있었나? 여기 엔더 포탈에 설치되는 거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일단 이거랑 그리고 이거를 설치를 하게 되면 어라래? 튀어나오면 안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크네요. 오른쪽 게. 오른쪽 게 좀 더 크네. 그리고 넣어 놓을게요. 슉. 다음 거는 철개. 철개랑 금괴랑 그런 거 대부분 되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쪽으로 바. 이렇게 철개바가 생성됐습니다. 이건 오른쪽 클릭하면 다시 나오네. 슉, 슉, 슉. 양동이도 오른쪽 클릭하면 다시 나오나? 철개는 이렇게밖에 설치가 안 돼. 양동이는 안 나와. 오른쪽 클릭하면 나오는 게 있고 안 나오는 것들이 있더라고. 다음은 책이다. 책 같은 경우도 굉장히 심플하더라고요. 그냥 이게 다야. 근데 디테일한 요소도 확실히 있어요. 이쪽에 옆에 두껍게 하는 거랑 그런 것도 확실히 디테일한 요소.
그리고 다음은 네더 벽돌. 벽돌이 똑같겠죠? 여기 약간 색깔이 다른 네더 벽돌. 그리고 다음은 세 번째 거. 이번엔 뭐지? 철말 갑옷이다. 철말 갑옷은 여기 특이한 장식 블럭이 추가가 됐어요. 보시는 것처럼 말동상이 추가가 됐거든요. 말동상. 그래서 이 말동상을 이용하게 되면 이 말갑옷들이 입혀볼 수가 있어요. 여기 목대 5개랑 막대기 1개, 철개 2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보시면 나가서 설치를 하고 말 갑옷을 클릭을 하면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Shift를 누르고 다시 클릭을 하게 되면 벗겨지고요. 이런 식으로 설치, 별로 안 가? 지금 모니터 소리를 꺼놨어요. 그리고 다시 클릭을 하게 되면 다이아 말갑옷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갑옷을 설치할 수 있게 시스템이 추가됐고요. 그리고 다음은 염료! 이게 일종의 그릇이랑 똑같은데 염료거든요. 이거 아까 검정색이었는데 설치하니까, 그리고 부시게 되면 없어지고 염료를 가지게 되면 이렇게 설치할 수가 있고, 시프트를 뭐지? 이렇게 염료만 있으면 이렇게 설치가 가능해요. 그래서 다양한 색깔이 있는데 할 때마다 헷갈리네. 이렇게 총 한 15가지인가? 이렇게 총 여러 가지의 색깔이 다 있습니다. 보시면 깨진 거네. 이게 나 왜 깨지지? 이 색깔이 깨졌어. 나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여기 살짝살짝 파란파란 빛이 도는데 이게 가장 최신 버전을 받아왔는데 깨지는 건가? 이유를 모르겠네. 아무튼 여러 가지 색상이 있고 클릭을 하게 되면 염료를 빼고 다시 딴 쪽에다 이렇게 심을 수 있는, 가볍게 보여드리자면 염료니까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전부 다 그릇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그릇 넣어 놓을게요. 보여줬으면 좋을 텐데 좀 아쉽다. 이뻤던 것 같은데 좀 아쉬운 점이 하나 남는. 일단 그릇은 좀 깨진다고 하니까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거 안장. 이번엔 안장인데 아까 말에다가 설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다른 안장을 설치할 수 있는 시스템이 추가가 됐어요. 보시면 여기 보면 이게 안장을 설치하는 거거든요. 아까 말이랑 조합법이 굉장히 비슷한데 철만 빼고 하는 거야. 철만 빼고 조합법이 똑같고, 그리고 이거를 설치를 하게 되면 여기다가 안장을 씌워놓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니까 안장이 되게 디테일하게 보이는 것 같아. 부실 수 있나? 부실 수 있네? 근데 내 안장. 뭐라? 뭐야 너. 뭐라? 안장이 없어졌어. 부실 때 같이 부시게 되면 기존에 있던 게 같이 안 나오나봐. 조심해야겠다 여러분. 이거 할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설치해볼게요. 오, 안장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아래도 있고 위에도 있고 되게 디테일했네. 몰랐는데. 오, 나가.
디테일하게 요소가 있었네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 와, 아직도 많이 남았어 그래도. 자, 그러면 황금 당근도 해볼게요. 여기 음식하는 데에다가 할게. 보시면 오! 오, 먹었다! 오, 다 먹었어! 오, 이번 건 먹을 수 있어요. 사과도? 오, 사과도 먹는다! 헉, 맛있어. 호박파이도? 다 먹었다! 이렇게 먹을 수 있다니까? 오, 그래, 드디어 먹어지네. 다음은 스테이크. 먹어질까요? 스테이크? 먹어진다! 왜 얘 이걸 안 먹어지는 거야? 오, 먹었어. 금괴. 골드바, 골드바. 크, 골드바. 그 다음은 화약. 화약도 있어. 근데 화약은 약간 흩어져 있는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다 혹시 라이터를 붙이면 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갑자기 들었는데 안 터질 거예요. 집 탄다. 오! 터지네? 오! 터지는구나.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일로와, 일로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자, 그쪽으로 서 있어! 왜 안 붙어, 갑자기? 왜 갑자기 안 붙어? 방금 전까지 붙었잖아! 우와! 데미지 없는 건가? 에, 실례할게요. 여기다가 설치를 하고 내가 위에 서 있어 보자. 데미지 있는데? 화약 설치되는지 몰랐거든요. 아니, 터지는지 몰랐거든요? 옆식이냐? 안해. 자, 데미지는 있는데 때리기가 이상하게 안 입는다는 점. 터지네. 짱 신기하다. 자, 그리고 다음은 생 닭. 익히지 않은 닭고기인데 이게 진짜 대박이야. 이거 보고 치킨 시키거나 백숙 먹거나 둘 중 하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때까지 돼지고기는 이렇게 있었잖아, 소고기랑. 근데 이분이 닭을 좋아하시나봐요. 먹을 수 있다. 게다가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냈더라고. 먹었다. 그리고 보니까 닭은 당근도 먹을 수 있고, 닭은 원래 먹다 보면 허기가 차거든요. 이것도 허기가 찰 수 있을까? 일정적인 확률이라서 솔직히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어우, 자꾸 라이터 붙임. 허기를 해서 한 번 더.
확률이라서 잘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닭도 여러가지 방향이 되네요. 안 되네. 안 걸리거나 걸리거나 둘 중 하나인데, 배고픔이 꽉 차면 못 먹고 당연히. 조금만 더 해볼까? 좋아. 여기 이거까지만 해보자. 이거 다 채울 정도만. 좋았어. 먹어볼까? 오, 오, 손가락을 빠르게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개만 더 먹으면 되죠? 걸릴 것 같은데 확률이라서 확인하기가 좀 애매해. 자, 닭 넣어놓을게요. 그리고 다음. 어라? 이쪽은 끝났다. 다음은 구운 돼지고기. 보시는 것처럼 구운 돼지고기가 됐고요. 여기 보시는 돼지고기처럼. 좀 특이한 게 닭고기 같은 경우는 구운 닭고기 없고 소고기 같은 경우는 익히지 않은 소고기 안 되는데 돼지고기는 다 되더라고. 잘 모르겠어. 다음은 엔더진주. 엔더진주는 약간 좀 많이 깨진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이쪽도 끝났다. 맞아요. 가운데 생선. 생선 같은 경우는 둘 다 넣어놨나? 이게 익힌 생선만 되는데 익힌 생선 중에서도 익힌 연어까지만 가능하더라고요. 근데 대신에 익힌 연어 설치하면 그냥 생선돼요. 조금 약간 다르게. 다음은 수박. 수박도 약간 쩔어. 수박도 식욕 자극 쩔어요. 수박을 엿다 해볼까? 여기다가. 이게 수박이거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약간의 색깔 연한 부분도 표현해져 있고, 그리고 여기 하얀색 부분이랑 그리고 수박 부분 전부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신기하죠? 이것도 먹을 수 있나 체크해볼까? 깎아서. 먹을 수 있다. 오. 그리고 다음. 하나 더 있구나. 하나 더 있구나. 눈덩이였어요, 눈덩이. 눈덩이가 이렇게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눈덩이 뭔가 때리는 듯하게 설치된다? 박힌다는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 멀리도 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설치가, 뭐야? 눈으로 변했어? 내가 밟았더니? 그러네? 나 몰랐어요. 모르는 거 왜 이렇게 많냐? 야, 하나씩 다 밟아봐, 아이템들. 눈으로 바뀌었어요. 오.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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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오! 뭐 없어졌는데? 달걀 없어졌어. 오? 몰랐던 기능들이 갑자기 생기는데?
달걀. 뭐 이런 거 밟으면 썩은 고기 되는 거 아니야? 내 발 썩어가지고? 그러진 않겠지? 이게 밟으면 부화는 안 되겠지? 밟으면 부화는 안 되겠죠? 왜 두 개씩 써지는 거 같지? 던지는 거 설치되는 거 해가지고 두 개씩 써지는 거 같다? 아까 전에 눈도 그랬을 것 같은데? 일단은 더 이상, 꼈어. Oh my god. 나오진 않으니까 그냥 가볍게 포기하고. 슉. 다음 음반. 음반 시리즈라 못 봤네요. 음반 시리즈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설치를 하면 음반이 바닥에 설치가 되고요. 음반은 다 보여주기보다는 한 4개 정도 보여드릴 건데 다 설치는 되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근데 깨진 음반이, 이건 아까 버튼이 있어서 깨진 음반이 표시가 안 되나? 아, 이거 깨진 음반 아니구나. 이게 깨진 음반인데, 오! 깨진 음반 역시도 표시가 되는구나. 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 음반들이 됩니다. 어쩌다 보니까 3개 빼고 다 설치했네? 에이, 3개가, 삐지겠다. 다 설치해줘야겠다. 오, 음반 중에 이렇게 색깔이 다른 것들도 있구나. 처음 알았네. 좀 여러 개가 섞여 있는 것도 있네요. 이런 식으로. 다음, 양쪽은 끝났는데 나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가운데 벌써 끝날 줄 알았는데 아직도 안 끝났네? 끝났네? <laughs> 다 보여준 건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 여기 껴, 자꾸. 다 보여드렸네. 오, 보시면 모든 블럭 27개를 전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일단 제가 찾은 건 이거였는데 아마 추가가 점점 되겠죠? 제가 찾은 거 이후로. 그리고 제가 나름 다 설치해보곤 했는데 하다가 까먹어서 설치가 안 한 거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다 하고 싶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저는 오늘의 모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모드 리뷰 시간 때 재밌는 걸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이거는 설치가 돼서 나중에 또 어디 쓸 일이 있으면 신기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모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